안녕하세요. 부천 스터디업 고등학교 3학년 수능 수학을 전담하고 있는 수학 강사 이예린입니다. 오늘은 부천 지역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에 비하여 수학능력 시험 성적이 낮은 이유를 진단하고 해결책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수학능력 시험이 어떤 시험인지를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수학능력 시험은 실제적으로 대학에 진학을 해서 전공 학문을 배울 수 있는 능력을 측정하는 시험입니다. 그렇다면 전공 학문을 배우기 위하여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요? 다면적으로 사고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의사소통 능력, 즉 다른 사람과 자신의 의견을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파악하는 시험입니다. 현 교육과정에서는 서술형 평가라던가 수행평가가 이런 능력을 측정하기 위한 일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천 지역 학생들이 대부분 공부하고 있는 내신 위주 공부 방법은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단순 암기식 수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객관식 문항의 빠른 풀이를 하게 되고요. 단원별 수업만 하게 됩니다. 중간고사면 중간고사 내용만, 기말고사면 기말고사 내용만 이렇게 영역별로 떨어져 있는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수능형 수학이란 어떤 수학일까요? 단순 암기식 공부가 아닌 통합적으로 사고하는 수학입니다. 또 단원별로만 하는 수업이 아닌 영역별로 수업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냥 암기식으로 빠른 풀이가 아닌 생각하는 힘을 가진 수학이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수능형 학습 방법을 제시를 해봐야겠죠. 첫 번째로는 영역별 경계를 허물어야 합니다. 수학의 특성상 물론 출제자가 단원별로 영역별로 출제자가 궁금해하는 본질적인 키워드는 있습니다. 하지만 수학 자체의 영역별인 유기적인 연결이 필요한데요. 이 부분은 다면적인 사고를 채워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러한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풀이 방법의 실제적인 구현이 필요합니다. 우리들이 물론 알고 있는 떠다니는 수학 개념들을 아, 내가 어떤 단서를 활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야 할까? 실제적인 구현력이 필요한데요. 이런 구현을 하기 위해서 단서들을 좀 재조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반성적 사고가 필요한데요. 자신의 풀이를 할 때 옳은 풀이가 있고 틀린 풀이가 있을 텐데 맞은 문항은 보통 체크를 안 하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자신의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해의 능력이 필요하고 단점 같은 경우만 해도 아, 내가 이 문제를 왜 틀렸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수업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선생님만의 이런 세 가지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커리큘럼은 어떤 걸까요? 첫 번째로는 마지막 4달 남은 수능시험까지 마지막으로 기본 개념을 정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6월 모의평가를 바탕으로 해서 변형한 문항을 준비하고 있고요. 연계 교재 한번 봐야겠죠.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 변형 문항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간을 투자해서 조금 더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좋은 성적을 얻고자 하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